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 투나잇의 김민형입니다. 장대 높이뛰기의 세계 최강자를 우리는 흔히 인간새라고 부르곤 하는데요. 인간새라 불리는 선수하면 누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우크라이나의 세르게이 부브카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가 1981년 처음으로 세계 기록을 세우고 1994년에 6m 14cm를 넘은 이후 26년간 그 기록은 깨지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세계 육상연맹 기록에 의하면 한때 1위부터 10위까지 기록 모두를 부브카가 보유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스웨덴의 떠오르는 샛별 뒤플랑티스가 등장하면서 세계 장대 높이뛰기의 역사가 바뀌고 있습니다. 이 소식을 포함해 한 주간의 스포츠 소식을 투나잇 브리핑에서 확인해 보시죠. 불멸의 기록이라 불리던 남자 장대 높이뛰기 세계 기록이 26년 만에 경신됐습니다. 대기록의 주인공은 스웨덴의 육상샛별 뒤플랑티스인데요. 이탈리아에서 열린 다이아몬드 리그 2차 시기에서 인간새 부브카의 6m 14보다 1cm 높은 6m 15cm에 도전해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날 경기 전까지 뒤플랑티스가 10회 공식 경기에서 6m 15cm에 도전한 건 도합 13차례 모두 실패로 끝이 났었는데요. 14번째 도전 끝에 새로운 인간새로 날아오르게 됐습니다. NBA 밀워키 벅스의 야니스 아데토쿤보가 지난 시즌에 이어 2019-2020 시즌에도 정기리그 MVP에 선정됐습니다. 아데토쿤보는 올 시즌 최다인 52번의 더블 더블과 4차례 트리플 더블을 달성하며 경기당 29.5득점에 13.6개의 리바운드, 어시스트 5.6개를 올려 팀을 2년 연속 동부 컨퍼런스 1위에 올렸는데요. 앞선 8월에 올해 수비수에도 선정됐던 아데토쿤보, 마이클 조던과 하킴 올라주원의 뒤를 이어 한 시즌의 정기리그 MVP와 올해 수비수에 뽑힌 세 번째 얼굴이 됐습니다. 2020년 대한민국 국민이 지지하는 스포츠 영웅은 누가 될까요? 대한체육회가 진행하는 2020년 대한민국 스포츠 영웅 후보에 국보급 투수 선동열 전 야구대표팀 감독과 마라톤 몬주익의 영웅 황영조 선수, 그리고 세 번의 올림픽에서 6개의 메달을 따낸 신궁 김수녕 선수와 아시아의 물결로 불린 고 조오련 선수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대한민국 스포츠 영웅 헌액식은 지난 2011년 고 손기정 선생과 김성집 선생을 시작으로 지난해인 산악인 엄홍길 대장이 영예를 안았는데요. 오는 10월 18일까지 국민 지지도 조사를 시행한 이후 영광의 주인공이 가려질 예정입니다. 필드 위의 물리학자 브라이슨 디섐보가 120회 US오픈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생애 첫 메이저 타이틀을 안았습니다. 대회 마지막 날 선두 매슈 울프의 두 타차 뒤진 2위로 경기를 시작한 디섐보. 이글 1개와 버디 2개, 보기 1개를 묶어내며 유일하게 언더파를 기록. 최종 합계 6언더파 274타로 울프를 6타 차로 따돌렸는데요. US오픈 마지막 라운드에서 홀로 언더파를 치고 우승한 선수는 1955년 잭 플렉 이후 디섐보가 처음으로 악명 높은 윙드풋 골프클럽에서 36년 만에 탄생한 언더파 우승자가 됐습니다.
한국 선수 가운데 유일하게 컷을 통과한 임성재는 최종 합계 9오버파로 22위에 자리했습니다. 한국 역도의 새로운 유망주가 나타났습니다. 전남 고흥고등학교의 신록 선수. 지난 17일 전국 역도선수권 남고부 61kg급에 출전해 인상에서는 자신이 보유했던 학생 기록보다 2kg 무거운 127kg에 들어올리더니 용상에서는 163kg에 들어 학생과 주니어 신기록을 넘는 한국 신기록까지 새로 썼는데요. 인상과 용상 합계에서도 290kg으로 합계 부문 한국 주니어 기록을 7kg이나 늘렸습니다.